집이 없으신 건 아니시죠?
이분 그렇다면 집이
외모 몰라요.
시도 시작할까요? 와! 여러분들이 모여 있으신지 아시나요?
몰라요. 만약 자기 거 뽑으면 어떡해요?
어, 자기 걸 뽑으면 최대한 모른 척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삼 번이요.
저는 이 번이요.
번,
일 번, 사 번입니다.
사 번.
일단 제가 삼 번을 뽑았는데요. 실, 실례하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오. 이거, 이거는 왜, 왜 들어있죠? 이, 이거 가글인 줄 알았는데. <laughs> 몸을 씻진 않으시죠? 이분 것 같아요. 이거 좀 닮았지 않아요? 귀엽지 않아요? <laughs>
옷핀 같은 게 들어있고요. 어, 딱풀, 오, 간혹 화장실 가요 혹시? 아, 이거는 약간 필, 필기구 같은 게 있고요.
아, 이거를 씻기 위해 이걸 가지고 다니시는 걸까요? <laughs> 수저통이 있어요. 물컵, 칫솔? 뭔가 집이 없으신 건 아니시죠? <laughs> 집이 없으신 건 아니시죠? 클렌징. 이분은 집이 없는 걸로. <laughs> 집이 없는 분이신 걸로. 오. 응, 응급, 응급함 같은 느낌의.
오.
오. 오. 혹시 집이 없어서 쫓겨다니신다고 <laughs> 배지를.
뭔가 예상되는 과 후보가 있을까요?
일단 씨디.
디자인?
디자인.
아까 붓 있어가지고.
음. 음.
다음, 어우, 다음은
엥?
엥? 이렇게 지금 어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빵 봉지가 <laughs>
라면 먹고 갈게요. 라면 먹고 갈게요. 하는 게 있는데 내가 작성한 큐시트? 음. 로 이제 상당히 크네요.
잘 모르겠는데 보는 게 아닐까. 여벌옷을 들고 다니.
오.
<laughs>
이분도 집이 없으신 거 아닌가요?
바지가 있고요. <laughs> 머리카락이 잔뜩 껴있어서 대본이 있어가지고 저희 이번에 무슨 영상과가 새로 생겼잖아요.
뭔가 추측. 음.
그 과일 것 같으면서 또 이게 있어가지고 또 항, 항공과가 새로 생겨서 그 과가 두 개 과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저는 일 번이고요. 생각보다 너무 무거운데요?
범생이 가방.
약간 범생이 가방.
범생이.
악어 필통.
이거 신기하다.
이거
이거 엠지 목걸이잖아요.
책을 좋아하시나 봐.
약간 노트.
어머, 어? 기타 앰프.
맥북이 들어있습니다.
와.
파우치 같은데 파우치가 파우치가 아니라 신경 많이 쓰시는 분이신가?
에?
혈, 혈압 재는 거 아니에요?
이런 데인가? 아오. 어머, 잉?
우와.
이 정도면 연극을 하시는 게 아니신가요?
아, 소품이 많아서.
약간 동전 파우치?
뭔가 예상되는 과가 있나요?
이게 뭔가 음악 약간 건강 그쪽 같긴 한데 일단 간호?
간호인가?
간호.
이쪽 간호나 응급구조.
저는 사 번 가방을 뽑았고요. 엄청 큰 파우치 하나가 나왔습니다. 어, 그냥 화장품이 들어있고요. 거울.
화장을 좋아하시는.
이분들
뭔가 본인 것 같지 않아요?
머리망, 머리망이랑 헤어스프레이?
우와.
헤어스프레이가 하나 있고요. 밴드가 하나 있습니다. 뭔가 구두를 신는 그런 과가 아닐까.
어.
인터뷰한 수첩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엄청 큰 보조 배터리랑 그리고 엄청 큰 소시지 하나, 그리고 제일 궁금했던 거.
오.
우와, 구두. 어, 이거 넥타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넥타이 아니면 넥타이.
스카프인가요? 뭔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우와.
음.
어, 오, 어쨌든. <laughs>
어떤 과일 것 같은지 혹시 추측되는 과가 있을까요?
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음.
미커과?
음, 미과과. 어허. 자, 다들 가방이 누구 건지 뭔가 추측이 되시나요?
네.
어, 한번.
맞추면 뭐 주시나요?